스카이는 2020년 10월 27일에 출시된 14번째 요원으로 스카이에서 이를 제외하면 하늘이라는 뜻도 존재하지만 다리 짧은 개의 품종을 뜻하는 스카이테리어에서 앞글자를 따온 것으로도 생각할 수 있다. 발로란트 출시 전 스카이의 영판 성우인 미란다 오헤어가 오디션장에서 캐릭터의 설명을 들었을 때 그녀는 환경운동가이고 20대 중반이며 이름은 에밀리라고 들었으나 출시 후 본명이 키라 포스터로 변경되었다. 키라의 뜻은 지도자 또는 여주인을 의미하고 포스터의 뜻은 돌보다 또는 양육하다라는 의미이다. 스카이는 각종 동물들을 다루는 드루이드 컨셉의 Radiant로 제트와의 상호대사에 따르면 사자나 용도 소환이 가능하다고 한다.
스카이, 다른 걸 소환해보는 건 어때? 그 사자 같은 거 말이야. 아니면 아, 용은?
해봤지. 그런데 영 별로였어.
그리고 한 유저가 스카이가 소환한 용을 그려봤다며 트위터에 게시물을 올렸는데 스카이의 색상을 잘 사용해서인지 위화감이 없다. 스카이의 과거에 대한 정보는 현재로서는 얼마 없지만 레이나와의 상호대사를 통해 예전에 가깝게 지냈던 친구를 잃은 것을 알 수 있다.
그 표정 알아, 레이나. 나도 친구들을 잃었어. 그들에게 승리를 바치자.
그래서인지 세이지에게 죽은 사람을 살리는 기술을 알려주면 추적자들을 조종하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거래를 제안하는데 예전에 잃었던 친구를 되살리고 싶을 만큼 소중했던 것으로 보인다.
세이지, 죽은 사람을 되살리는 법을 알려주면 내가 이 추적자들을 조종하는 법을 알려줄게. 어때? 좋지?
그 친구가 누구인지는 알 수 없으나 추측해볼 만한 정보가 있는데 페이드가 스카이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몇 년 동안 킹덤에서 거점을 탈환하는 일을 했으며 임무를 수행한 경력도 많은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으로 보았을 때 스카이가 살리고 싶은 건 전쟁에서 잃은 동료이지 않을까 생각해볼 수 있고 대사를 통해 예전에는 동물하고만 일을 했던 것을 알 수 있어 전쟁에서 잃었던 동료는 동물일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인다.
보통 내 친구들하고만 해봐서 사람들하고 일하는 게 어색하네. 이러다 누가 총이라도 맞으면 어쩌나?
스카이는 여러 요원을 많이 섞어놓은 듯한 스킬 세트을 갖고 있는데 아군들을 치유할 수 있으며 늑대를 이용하여 정찰이 가능하고 멀리서 매를 조종하여 섬광을 먹일 수도 있다. 모든 스킬들이 팀 전투에 기여하는 스킬이며 충전이 가능하여 전투가 지속될수록 상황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고 util성이 좋아 변수 창출에도 좋은 성능을 발휘한다. 그러나 모든 서포터에게 가장 치명적인 문제인 정작 본인 스스로를 보호할 수단은 한 가지도 없으며 그렇기에 협동이 거의 강제되는 캐릭터이다. 또한 맵에 따라서 스킬의 성능이 달라져 까다롭고 손가락이 꼬일 수 있을 정도로 바빠서 게임에 집중하기 힘들다고 한다. 여담으로 스카이의 매 스킬이 날아가다 부딪혀서 터진다는 특징 덕분에 밈이 되기도 하였다. 스카이와 요루의 상호대사 중 요루가 스카이를 꽃순이라고 부르는 대사가 있는데 뭔가 스카이에 대한 요루의 sweet함이 돋보이는 대사이다.
야, 꽃순이. 여기 이파리들을 찾았는데 원하면 좀 줄까?
고맙지만 괜찮아. 근데 한 번만 더 꽃순이라고 부르면 그 코 부러질 줄 알라고.
그리고 영문판에서는 플라워 걸이라고 부르는데 이 때문에 요루와 스카이가 썸타는 2차 창작물이 많이 생겼다. 스카이의 목소리는 김보영 성우로 음색이 다소 허스키하고 성숙한 게 특징이라고 한다. 김보영 성우의 출연작을 보자면 마비노기 영웅전의 델리아, 에이펙스 레전드의 로바, 리그 오브 레전드 애니비아와 리메이크 전 아칼리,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에서 버블검 공주, 그리고 포켓몬스터 썬앤문의 루자미네 등이 있다.